퇴직금 팔천만 원 남편의 진짜 향방. 퇴직식이 끝난 날 남편은 유난히 밝아 보였습니다. 여보, 이제부터 우리 둘이 여행도 다니고 삶 좀 즐겨보자. 그 말에 전 잠시나마 기대했죠. 그러나 그 행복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. 퇴직금을 받은 지 한 달도 안 돼 남편 통장에서 팔천만 원이 통째로 사라졌다는 문자가 왔습니다. 여보, 이거 뭐야? 어디에 쓴 거야? 남편은 눈을 피하며 말했습니다. 아, 그게 투자 좀 했어. 요즘 사람들이 많이 하더라고. 투자? 하지만 제가 몰래 확인한 남편의 휴대폰엔 땡땡씨, 어제 너무 고마웠어요. 이런 메시지가 남아있었어요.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. 퇴직금을 어디에 쓴 건지 질문조차 하기 무서웠습니다. 며칠 뒤 남편이 샤워 중일 때 휴대폰에 알림이 울렸습니다. 고객님, 지난주 이용하신 땡땡 모텔 영수증이 발급되었습니다. 그 순간 남편의 모든 행동이 머릿속에서 퍼즐처럼 맞춰졌습니다. 늦은 귀가, 잦은 외출, 이유 없는 씀씀이, 그리고 달라진 향수 냄새. 저는 떨리는 손으로 물었습니다. 당신 퇴직금, 그 여자한테 쓴 거야? 남편은 처음으로 제 눈을 똑바로 보지 못했습니다. 그냥 잠깐 마음이 흔들렸어. 큰 의미는 아니야. 큰 의미가 아니라고요? 우리 노후 자금, 우리 미래, 평생 함께 쌓아온 시간, 그걸 그렇게 쉽게 내던졌다는 게 큰 의미가 아니라니. 그 여자가 집으로 찾아왔다. 그리고 결정적인 날, 집 초인종이 울렸습니다. 문 앞엔 제가 사진에서만 몰래 봤던 그 여자가 서 있었습니다. 남편분이 저한테 빌린 거 돌려주실 거예요? 퇴직금 다 쓴 건 맞아요. 근데 아직 천이백만 원 빚 남아있어요. 저는 멍해졌습니다. 남편은 퇴직금을 넘긴 것도 모자라 그 여자와 공동명의로 대출까지 받아놨던 거죠. 남편은 주저앉으며 중얼거렸습니다. 나 그냥 인정받고 싶었어. 평생 회사에서 치이고 집에서는 무시받는 느낌이라. 무시? 제가 언제 그랬다는 걸까요? 서로를 믿고 버틴 세월이 남편 입에선 그렇게 왜곡돼 있었습니다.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. 이 배신은 외도보다 더 깊은 문제라는 걸. 사랑이 깨진 게 아니라 남편의 현실 도피가 우리 가정을 삼켜버린 것이었습니다. 저는 조용히 말했습니다. 좋아요. 빚은 당신이 갚으세요. 난 내 노후와 내 인생부터 지킬 겁니다. 남편은 울먹였지만 저는 더 이상 흔들리지 않았습니다. 퇴직금보다 더 잃은 건 함께 살아온 사람에 대한 믿음이었으니까요. 여러분이라면 퇴직 후 달라진 배우자의 진짜 민낯을 알게 된다면 용서하시겠습니까? 아니면 제 선택처럼 내 인생부터 지키시겠습니까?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이야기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.